여러분, 국물 미친거 아이가? 집에서 이걸 했다고 소리 듣던 국밥 한 사발이 말아보입시다. 먼저 부산의 소울 전구지를 먹고 싶은 마이 준비해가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줍니다. 대파는 초록대 흰대를 쓸까가 대략 세네 큰술 삼십 그램 정도를 얄부리에 썰어가 준비해주시고, 양파는 작은 거 반개 대략 백 그램을 얄부리에 채를 썰어가 준비해주이소. 그러고 나서 어른이답게 매번 땡초 한 개를 잘게 잘게 다지가 준비한 다음에 양념장 제조, 고운고춧가루 두 스푼 십사 그램, 진간장 두 스푼 십육 그램, 미림 두 스푼 십육 그램, 멸치액젓 한 스푼 팔 그램, 새우젓을 건더기만 반 스푼 십 그램, 고추장 삼분의 일 스푼 십 그램, 재래된장 삼분의 일 스푼 십 그램 넣고 골고루 잘 섞어보면 대략 이런 정도의 양념장이 나올 기라예. 이제 코팅된 웍을 하나 준비해가 팬을 강불, 강불로 달가가 돼지고기 앞다리살 얄프리한 걸로 삼백 그램을 던져놓고 튀기가 없이 고기가 거의 다 익도록 대략 이, 삼 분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주다가 요때요때 바닥에 기름이 짜글짜글짜글 배기 나오는 걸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한 다음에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대파 양파 썰어놨던 걸 던져놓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볶아줍니다. 혹시나 혹시나 기름기가 너무 적은 고기라 하면 식용유 한 스푼 팔 그램 정도를 추가하는 센스를 발휘한 다음에 양념장을 우선 구십 퍼센트만 때려 넣은 다음에 대략 삼, 사십 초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고기 기름에 양념을 볶아주시고 맹물 이 점 오 컵 오백 씨씨를 부어주이소. 그러고 나서 입마 이거 면상이 다들 익숙하시지에 사골곰탕 오백 씨씨짜리 한 팩을 갖고 와가 엿다가 들이부어주신 다음에 소고기 다시다 삼분의 일 스푼 삼 그램 까자먹지 말고 넣어주시고 부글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삼 분 딱 삼 분만 보글보글보글 끓인 다음에 국물 맛을 보시고 내는 좀 더 진한 게 좋다 싶으시면 아까 남겨놨던 양념장을 마저 넣어가 좀 더 끓여주신 다음에 버섯은 기호에 따라 팽이버섯을 반봉다리 칠십오 그램 정도를 찢어가 넣어주시고 후춧가루를 솔솔솔 뿌리가 일 분 딱 일 분만 더 끓이가 국물 한 숟갈 퍼가 드시보시면 바로 이런 반응이 안 나오고 못 뺏길 기라예. 이제 밥 한 그릇 대접에 퍼가 건더기 반띵을 해가 퍼가 올려주고 국물을 물만치 넉넉하게 부어주신 다음에 아까 썰어놨던 전구지 까먹지 말고 한 줌을 던져 올린 다음에 땡초 다져놓은 거 한 숟갈을 퍼 올려주고 기호에 따라 후춧가루를 좀에만 더 뿌려주면 우리집 특제 얼큰 깔끔 묵지 국물 맛나 기깔나는 얼큰 돼지국밥 완성! 한 사발이 뜨끈하게 말아가 먹어보이소. 파는 것보다 맛있습니다.